안녕하세요, 수암입니다. 군위군 분계면 가호리 산 구십칠에서 영면을 취하고 계신 예낙전의 묘를 살펴보러 왔는데요. 예낙전은 고려조에서 정의품문화 찬성사에 올랐던 인물로 북해군으로 봉군이 되셨으며 의흥 예씨의 시조이십니다. 먼저 묘지 입지를 살펴보면 묘지 뒤편에 둥그런 금성제 현무가 기봉에 있으므로 아주 좋은 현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묘역을 중심으로 좌측으로 뻗어내린 산줄기가 선회하면서 겹겹이 감싸는 형상입니다. 우측으로 뻗어내린 산줄기도 묘역을 중심으로 선회하면서 겹겹이 감싸는 형상입니다. 그리고 정면에 파도가 일렁이는 듯한 수성체 산형이 있고 좌측 앞에 둥그런 금성체 산뿌리가 아주 특출한데요. 조안도 대체로 무난합니다. 즉 이와 같이 뻗어내린 산줄기가 묘역을 중심으로 회포하고 있는 안정적인 입지의 묘지가 자리잡고 있습니다. 철망이 쳐져 있어서 더 이상 위쪽은 살펴볼 수가 없습니다. 기맥이 묘지로 입수가 되는 형상인데요. 봉분도 크지만 묘지가 자리잡고 있는 당판이 상당히 넓습니다. 묘지로 입수한 산줄기의 기온을 측정해 봐야겠습니다. 기맥의 중심을 기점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약 십육 보 정도 됩니다. 당판이 넓은 만큼 기운이 제법 좋은데요. 제 기준으로 이십 보 정도 되어야 혈이 맺혔다 할 수 있으므로 명당으로 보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습니다. 왜 혈이 맺히지 않았는지 계절 밑을 살펴봐야겠습니다. 계절 바로 앞에서 완경사를 이루며 길게 늘어지는 형상입니다. 저 위쪽에서 뻗어내린 산줄기가 철망을 통과해서 면을 넓게 펼치며 뻗어 내려가는 형상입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산줄기가 평평해졌습니다.
이곳에서 좌측으로 유두를 뻗어서 지지한 후 우측으로 방향을 바꿉니다. 이곳은 산줄기 등성이 부분이 묘지가 있는 곳보다 훨씬 더 넓습니다. 지금까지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예낙전 묘역을 중심으로 이와 같이 뻗어내린 산줄기들이 회포하여 혈이 맺힐 수 있는 외부적인 요건을 갖추고 있는 것은 높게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만, 묘지 앞 계절 밑에서 완경사를 이루다가 다시 평평해지는 것은 산줄기가 멈추지 않고 계속 변화를 하는 것이므로 산줄기가 묘지가 조성되는 땅을 형성하고 단출하게 마무리가 안 된 형상입니다. 즉 용진이 안 된 형상입니다. 그리고 묘지 밑에서 좌측으로 유두를 뻗어서 지지한 후 우측으로 용머리를 돌리는 것도 산줄기가 멈추지 않고 계속 변화를 하는 것이므로 역시 묘지가 있는 땅을 형성하고 산줄기가 단출하게 마무리가 안 된, 즉 용진이 안 된 것입니다. 또한 용진처 산줄기 등성이 부분이 묘지가 조성되는 것보다 훨씬 더 넓은 것도 묘지가 있는 땅을 형성하고 산줄기가 단출하게 마무리가 안 된, 즉 역시 용진이 안 된 형상입니다. 이렇듯 산줄기에 나타나는 형상 하나하나가 혈이 맺힐 수 없는 형상임을 입증해주고 있습니다. 즉 묘지 계절 밑으로 길게 늘어진 산줄기의 형상에서 예낙전의 묘에 혈이 맺히지 않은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군위를 찾아서 의흥의 시시오이신 예낙전의 묘를 살펴봤는데요. 안타깝게도 명당이 아닌 것으로 판단이 되어서 많이 아쉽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